할렐루야. 오늘은 오월 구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매일 예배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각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다 같이 매일의 기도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참 평강의 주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시고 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권세로 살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따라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처럼 오직 우리 주님만을 내 앞에 모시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전부이심을 고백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인해 주님께서 늘 우리의 전부가 되어 주심을 경험하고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일터를 위해 간구합니다. 나라와 민족들을 위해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구원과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내려주셔서 어그러진 모든 것들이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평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이제 일상이 된 경건의 일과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 성도의 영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언제나 자기 눈동자와 같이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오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보라, 사독과 그 함께한 모든 레위 사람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어다가 하나님의 궤를 내려놓고 아비아달도 올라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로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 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왕이 또 제사장 사독에게 이르되, 네가 선견자가 아니냐. 너는 너희의 두 아들 곧 네 아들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을 데리고 평안히 성읍으로 돌아가라. 너희에게서 내게 알리는 소식이 올 때까지 내가 광야 나루터에서 기다리리라 하니라. 사독과 아비아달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도로 메어다 놓고 거기 머물러 있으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아, 다윗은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급작스럽게 예루살렘을 떠나야 했고, 또 그로 인해서 사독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의 법궤를 메고 다윗을 따르게 됩니다. 아, 그런데 다윗은 이 제사장들을 만류해서 그들을 법궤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려보냅니다. 우리 본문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사독과 그와 함께한 모든 레위 사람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어다가 하나님의 궤를 내려놓고 아비아달도 올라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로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 가라. 만일 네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지금 다윗은 아들 압살롬의 쿠데타로 인해서 이제 비참하게 궁에서 도망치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법궤가 다윗과 함께한다는 것은 나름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전에 다윗은 왕권 안정화를 위해서 하나님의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겼고 또 하나님이 자신을 이스라엘 왕으로 인정하셨음을 공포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법궤를 자기 곁에 두는 일은 여러모로 다윗에게 유익하다는 거예요. 뭐 예를 들자면 첫 번째, 법궤와 같이 가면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구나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다윗의 불안한 마음이 충분히 위로받을 수 있는 겁니다. 둘째는 아들에게 정치적 패배를 당한 다윗에게 이 법궤는 정통성의 상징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법궤는 곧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하나님의 법궤가 압살롬이 아닌 다윗과 함께 한다는 것은 여전히 이스라엘 왕은 다윗이고 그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것이죠. 세 번째는 전력의 열세에 놓인 다윗 진영에서 이 법궤는 장차 승리를 보장해주는 실질적인 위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법궤는 가나안 땅에 들어설 때부터 요단을 가른 이후로 무수히 영험한 효력을 발휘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다윗은 지금 법궤가 자신과 함께 할 때 얻어지는 이 모든 장점들을 다 포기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런 다윗 행동을 통해서 귀한 영적 교훈을 발견하게 됩니다. 왜 다윗은 하나님의 법궤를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냈을까요? 법궤가 자신과 함께 있는 것 자체로서 주는 의미와 힘이 분명히 있음을 다윗 자신도 잘 알고 있으면서도 다윗은 법궤를 가져가지 않는다는 거죠. 이것은 다윗이 법궤를 믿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의중을 더 신뢰한다는 증거입니다. 다시 말해서 다윗은 법궤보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있다는 것이죠.
이십오 절 말씀을 다시 보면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은 내가 주님께 은혜를 입으면 주님께서 나를 다시 돌려보내주셔서 이 궤와 이 궤가 있는 곳을 다시 보게 하실 거라는 말씀이죠. 다시 말해서 다윗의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문제와 상황을 다 해결하시고 다시 하나님의 법궤가 있는 곳으로 자신을 이끌어 주실 거라는 그 믿음을 지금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하나님의 법궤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오히려 법궤를 남겨두고 떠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다윗처럼 법궤를 남겨두고 가는 믿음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법궤를 남겨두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그런 신뢰의 표시라는 거예요. 다윗은 자신의 왕권이 법궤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지에 달려 있음을 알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너 이제 왕의 자리에서 내려와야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면 다윗은 더 이상 왕이 아니에요. 법궤가 다윗과 함께 있고 없음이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버리셨는데 눈에 보이는 법궤가 다윗과 함께한들 무슨 의미가 있겠냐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의 효력은 다른 곳에 있지 않아요. 법궤가 아니라 하나님 자체에 있다는 겁니다. 법궤는 그냥 상징적인 것뿐이에요. 여러분, 법궤가 있다고 해서 만사형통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듯이 엘리 제사장 때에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쟁이 있을 때 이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께 기도도 하지 않고 법궤를 전쟁터에 들고 나갔다가 참패를 당하고 법궤를 블레셋에게 빼앗기는 일이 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법궤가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있었는데도 이스라엘이 블레셋에게 처참하게 패배했다는 거예요. 법궤가 아무런 효력을 발휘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홉니와 비느하스는 법궤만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나 신뢰는 없고 오로지 법궤를 마치 우상을 믿는 사람들처럼 부적처럼 그렇게 법궤를 생각하고 전쟁터에 들고 나간 것이죠. 여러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요단강을 건널 때 어떻게 요단강을 갈랐습니까? 물론 법궤가 선두에 섰지만 사실은 법궤 효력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제사장들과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이 사실은 요단강을 갈랐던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법궤를 메고 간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없으면 절대 요단강은 갈라질 수 없는 거예요. 법궤보다 하나님의 임재가 그들 가운데 있었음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믿음으로 요단강에 발을 내디딜 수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요단강이 갈라지는 기적을 경험하게 된 것이죠. 법궤가 요술을 부린 게 아닙니다. 법궤가 기적을 만든 것이 아니에요. 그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법궤는 이미 그들 마음속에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법궤가 아무리 귀중한 성물이긴 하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법궤 안에 갇힐 뿐이 아니죠. 지금 이 여호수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법궤가 역사하는 것이 아니라 법궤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있다면 강물을 가르는 것은 지팡이도 가능하고요, 법궤도 가능한 것입니다. 도구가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죠. 진짜는 마음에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심령 안에 있는 믿음이 진짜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다윗에게 있는 믿음이 그러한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법궤만을 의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법궤에 어떤 신비한 능력이나 효력이 있을 거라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이미 다윗의 마음속에는 법궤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다윗의 마음속에 충만한 것입니다. 그러니 눈에 보이는 법궤는 그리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법궤를 두고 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이 우리 중심에 있을 때 여러분 법궤도 그 효력을 발휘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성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전은 이미 우리 마음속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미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성전이 중심으로 자리 잡고 있으면 그것으로 충분한 거예요. 성전은 우리 삶의 중심을 의미합니다. 건물이 아닙니다. 내 삶의 중심에 성전이 있느냐, 이것이 이미 마련되어 있느냐가 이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또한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내 마음속에 우리 가정에 이미 하나님이 중심으로 임재해 있느냐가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또한 성전은 예배의 중심입니다. 이미 내 마음속에 참된 예배가 자리 잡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내 마음의 중심에, 내 생활의 중심에 마음의 성전이 없다면 성전을 아무리 화려하게 지어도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무너지게 되는 거예요. 그냥 콘크리트 조각일 뿐이죠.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으면 법궤를 열 개씩 끌어안고 있어도 다 무용지물입니다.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으면 성전을 수십만 평으로 의리하게 지어도 그냥 건물일 뿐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린 이제 헛개비는 놓고 알맹이를 끌어안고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법궤는 내려놓고 믿음을 안고 가야 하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진정한 마음의 성전을 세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다윗이 법궤를 놓고 가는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과 중심 안에 무엇을 세워야 하는가를 깊이 깨닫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 법궤도 성전도 우리 마음 안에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중심이 예수로 충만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진정 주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믿음의 성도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다윗이 법궤를 놓고 가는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과 중심 안에 바로 세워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깊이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눈에 보이는 법궤가 아니라 이미 법궤를 내 자신의 중심 안에 모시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다윗의 믿음을 본받기를 원합니다. 모든 인간적인 얄팍한 계산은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을 마음 중심에 안고 가는 참 믿음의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법궤도 성전도 이미 우리 마음 안에 있음을 믿고 주님을 온전히 따르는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님으로만 충만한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